저는 지금 칸자키가와 강을 가로지르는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여기가 칸자키가와 강입니다. 산책로도 잘 되어 있고 바람도 시원해요. 여기 왜 건너고 있냐면 오늘 오사카 북쪽으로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냥 가는 거예요. 오늘 일요일이고 바람은 많이 부는데 거의 봄 날씨거든요. 일본의 겨울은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많이 걸어야 돼서 걸으면은 생각 복잡한 것도 다 없고 그냥 걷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사카 메트로 에사카역에 왔습니다. 이게 아마 시영 오사카 메트로는 에사카역이 끝이에요. 그래서 에사카 위쪽으로 가면은 사철 지하철이라서 요금 체계가 달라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세한 이해관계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에사카가 끝이고 에사카에서 다시 위로 갈 때는 뭔가 달라진다. 그렇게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오사카 북쪽으로 가기 때문에 에사카에서 시작을 하려고 굳이 왔고요. 결국 통과해서 들어가겠습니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사카 메트로 최북단 미노가야노역에 내렸습니다. 와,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뭔가 기대가 됩니다. 지난번에 오사카 메트로 최남단 나카모즈에 갔다 왔었거든요. 오늘은 최북단 미노가야노 왔으니까 미도스지선은 처음부터 끝까지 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이거는 미도스지선이 아니라 기타 오사카 급행선? 이라는 명칭으로 불리더라고요. 아무튼 이 빨간색 호선은 최북단부터 최남단까지 다 타본 겁니다. 이코카 카드 찍고 개찰구를 나가보겠습니다. 에사카부터 미노가야노까지 이백사십 엔 나왔습니다. 웬 철다리가 있거든요. 일반적인 오사카랑은 느낌이 진짜 달라요. 뭔가 오사카 근교 소도시에 온 느낌이 듭니다. 쭉 출구로 쭉 나와서 그냥 내려가면 되네요. 어, 이 철골 구조물이 독특합니다. 오늘 어디 가려고 하냐면 미노 폭포로 가려고 합니다. 산 속에 있어요. 루트를 검색해 보니까 버스를 타고 가도 되는데 버스 타고 가는 거랑 걸어가는 거랑 시간이 오 분 십 분 차이 나는데 버스 배차 기다리고 하는 시간 생각하면 아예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동네에 처음 와보니까 걸어가면서 경치도 즐기면서 그러려고요. 어, 잠시만, 뭐가 보이거든요? 공원인가? 어, 공원인데? 단단쿤 공원? 단단쿤이 뭐야? 단단하다는 얘기야? 어, 근데 이거 뭐, 뭐가 있나? 이렇게 삼각뿔 형태의 구조물이 뭔가 엄청 되어 있거든요? 뭔데? 여기 웬 풀밭이 있거든요? 이거 물 아니지? 이거 늪 아니지? 어, 늪 아닙니다. <laughs> 예, 밟았어요. 설마 늪인가 하고. 저기 수로가 있거든요? 비 많이 올 때는 여기 물이 차나봐요. 뭐야, 올라갈게요. 뭔가 하고 와봤는데 별거 아니었고요.
저 멀리 산이 보이거든요. 궁금하다. 봄 날씨기는 한데 바람은 꽤 불고 이따 밤 되면 그래도 겨울이니까 쌀쌀할 것 같아서 오늘도 역시 패딩을 입고 나왔습니다. 여기가 토다이케 공원이래요. 이케가 연못이거든요. 토다라는 연못의 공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렇게 분수도 많이 틀어놨네요. 괜찮다. 오리도 둥둥 떠다니고요. 연못이 이렇게 나뉘네. 수질은 잘 모르겠어요. 초록색이에요. 집콕하고 있다가 너무 찌뿌둥해서 나왔거든요. 아, 요즘 왜 이러지? 일정을 또 늦게 시작했어요. 지금 시각이 세 시 사십사 분입니다. 아, 나올 거면 빨리 나와야 되는데 민기적거리다가 나오니까 썩 좋지 않습니다. 미노 폭포가 도보로 한 시간 오 분 찍히거든요. 아무리 구글맵 도보가 여유롭게 측정한다고 해도 한 시간이면은 꽤 걸어야 돼요. 삼십 분, 사십 분은 걸어야 됩니다. 어디로 나가? 다 막혀 있는데. 아, 시작부터 길 잘못 들은 거야? 어? 길 없어. 아, 있다고요. 아, 잘못 들어왔네. 웬 거주단지 안으로 들어왔나 봐요. 일단 쭉 가볼게요. 오사카 북쪽 동네 골목 탐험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찐 주거단지라서 신기하고 독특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뭔가 나무 태우는 냄새가 나거든요. 시골에서는 막 뭐 태우잖아요. 근데 당연히 안 되죠. 불법이죠. 뭔가 탄내가 나요. 여기 시골 아닌데? 지나가다가 웬 제단을 발견했습니다. 씻는 것도 있고 작게 되어 있는데 종 치는 것도 있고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사찰인가 봐요. 불상이 놓여 있습니다. 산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좁은 골목으로 들어왔거든요. 우와, 여기 조경 엄청 잘 해놨네요. 멋지다. 지난번에 고베 사나레 마을 갔을 때 비슷한 느낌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오르막입니다. 완만하지도 않고 꽤 부하가 걸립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굉장히 걸을 맛이 납니다. 가다가 웬 절을 발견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우와, 돌로 된 돌이 통과합니다. 절 이름이 쇼텐구 사이코절입니다. 사이코가 그 사이코가 아니라 최고라는 뜻입니다. 여기 가게는 열려있나? 사람이 없는데. 한쪽에 석탑이 있고 영험한 나무도 있습니다. 저게 뭐야? 전부터 궁금했거든요. 귤이야 오렌지야? 항상 저런 걸 달아 놓더라고요. 앉아서 쉬는 곳도 있고, 정면에 보이는 데는 제단은 아니고 불자들 이용하는 곳 같고요. 제단은 이쪽에 있네. 여기 손 씻는 곳이 있습니다. 어, 뭐야? 여기 뭐 태우는 장소가 있어요. 아니, 지난번에도 어떤 신사인지 절에 갔더니 뭘 태우고 있더라고요. 이런 의식이 있나 봅니다. 여기 또 손 씻는 곳이 있고 오미쿠지 걸어놓는 곳이 있고 가게는 문을 닫았습니다. 이곳이 메인 제단입니다. 종 치는 것도 있고 세전함도 있고 향 피우는 것도 있어요. 와, 안쪽에도 굉장히 화려하게 제단이 꾸며져 있습니다. 보면은 초 키는 것도 있어요. 수도가도 있고요.
지금 절에 나밖에 없거든요. 이런 경우에 세상에 나 혼자 남겨진 느낌이 듭니다. 게임이나 영화 그런데 많이 있는 설정이죠. 진짜 아무도 없어. 인기척도 없고 새소리만 들리고 바람소리가 엄청 크게 들려요. 아까 들어왔던 곳 말고 다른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미니 제단이 있네. 여기도 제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제단이 있고요. 절 탐험 완전 흥미로웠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분위기가 바뀌거든요. 갑자기 내리막이고, 아, 이제 슬슬 산 초입인가 봐요. 무슨 가게 사람들도 좀 보입니다. 왔네. 산으로 들어갈 거예요. 안내판을 좀 볼게요. 한글 표시가 없네. 아, 있다. 류안지, 미노, 현 위치가 여기거든요. 템플이 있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구글맵 상으로는 한 삼십 분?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냥 동네 뒷산 가는 느낌이라고 봐야겠죠. 아, 근데 분위기 확 달라지니까 뭔가 여기서부터 이 세계로 가는 느낌이 납니다. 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길이 험해요. 요 정도는 돼야 좀 맛이 나죠. 여기 그물 같은 게 엄청 설치되어 있어요. 낙석 같은 게 맞나 봅니다. 조심해야겠어요. 옆에서 물 흐르는 소리가 계속 들리거든요. 아마 저 물이 미노 폭포에서 떨어진 물이 쭉 이어서 내려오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야, 갈림길이네. <laughs> 왼쪽은 급경사고요. 오른쪽은 완만하거든요. 설마 급경사로 가야 돼? 아, 이거 번역기 한번 돌려볼게요. 사쿠라 광장하고 곤충관? 폭포 안내를 해줘야지. 그냥 완만한 대로 가볼게요. 지도 보니까 중간에 곤충 박물관이 나옵니다. 곤충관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산이라서 그런지 구글맵 오차가 조금 심하게 나네요. 지피에스 포인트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가다 보면 뭐 길이 이어지겠죠. 오, 일본도 이런 거 하네. 한국도 이런 거 하잖아요. 돌 하나 쌓아놓는 거 괜찮네요. 아, 또 뭐야, 두 갈래야. 왼쪽으로 갈게요. 와, 이게 생각보다 복잡하게 되어 있네요. 길은 다 이어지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 건데. 여기 무슨 구조물이 있거든요? 뭔지 모르겠고요. 길 없는데? 아, 어디로 가야 돼? 모임. 일로 한번 가볼게요. 아, 뭐야, 여기 아까 거긴데? 아까 여기서 왼쪽으로 갔었거든요? 아, 뭔데? 아, 일로 한번 더 가볼게요. 아, 아까 여기서 오른쪽으로 갔었거든요? 왜냐면 오르는 길이니까 당연히 올라갈 줄 알고 일로 가볼게요. 와, 씨. 아, 분위기 안 좋네. 이상해요. 와, 와, 보인다. 아, 그래. 표지 좀 잘 해주세요. 길 잃을 뻔했잖아요. 왜 뭐 하는데? 여기가 곤충박물관인가? 곤충만 연구하는 거 맞지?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 표지를 발견. 음, 이렇게 벚꽃광장으로 가야 되는 게 맞나? 벚꽃광장으로 갈게요. 어, 뭐야, 원숭이가 있어. 와, 씨, 원숭이가 있어.
일단 튈게요. 아, 야생 원숭이가 계속 쫓아오는데? 아, 왜 이래? 보이세요? 원숭이 계속 쫓아와요. 병 얼마요, 저런 거랑 싸우면. 아, 오늘 일정 왜 이래? 왜 원숭이가 쫓아와? 잠시만요. 오나 안 오나 볼게요. 오, 오잖아. 저거 나 따라오는 거야. 저 얼굴 빨간 놈. 아니야? 따라가는 거 아니야? 따라오네. 나 원숭이랑 추격전 하고 있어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잠시만, 나 돌 하나 주웠어요. 아, 진짜 오면 찍어버릴 거야. 저 아래거든요. 날 찾고 있나? 안 보인다. 와, 이거 스릴러인데? 아, 진짜 뭐 나오면 그냥 찍어버릴 거야. 아, 왜 이래? 폭포 보러 왔는데. 이래서 돌도끼가 발전했구나. 전망대 나왔어요. 여기 지도에서 본 곳이거든요. 우선은 정상 경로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여기 갔는데 원숭이 있으면 웃기겠다. 말할 줄 아는 원숭이. 그건 아니고요. 돌도끼 일단 여기 둘게요. 네, 영혼의 파트너. 와, 좋은데? 야호 하고 싶은데 원숭이에게 위치를 발각될까봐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오사카 시내 전경이 보입니다. 여기 툭 튀어나온 게 아베노 하루카스일까 싶네요. 날씨는 좋네. 다시 돌 들었고요. 쭉 따라가 볼게요. 원숭이 무서워요. 왜냐면 물리면 그거 있잖아, 광견병. 조심해야 돼요. 여기는 아까부터 계속 표지판에 있던 벚꽃동산 거긴 것 같거든요. 아니, 뭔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그냥 공, 공원이에요. 내려가 볼게요. 그런 느낌 알죠? 원숭이들이 이미 날 보고 있어. 좁혀오는 포위망. 이, 요 맨 위에가 타구치 영세상이라는데 이게 뭔 소리야? 우선 가긴 가야 돼. 보러 왔으면 가야지. 뭔가 찾았다. 사사유리 코스가 뭐야? 지도 좀 볼게요. 현 위치 표시가 어디야? 구글 맵상으로는 여긴 것 같거든요. 뭐야? 저기 웬 전망대 같은 게 있고, 저 위에 웬 제단이 있거든요. 한중에 제단이 있습니다. 방금 표지판에서 이쪽으로 가라고 했어요. 길이 꽤 험한데요? 아니, 험한 거는 뭐 산이니까 그렇다 치고 표지판을 좀 잘 해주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네요. 아, 이게 산이 지도상으로는 이십, 삼십 분밖에 안 찍히는데 길이 구불구불하고 좀 헤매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표지 다시 한번 체크할게요. 타카노구치 영세상. 계속 여기 찍히는데? 잠시만. 이건 또 뭐야? 코끼리 다리 전나무? 저기 코끼리 다리 전나무인가? 두툼한데요? 아, 모르겠고 갑니다. 나 지금 돌 계속 들고 있어요. 어, 여기다. 여긴가 봐요. 표시가 있어. 미노폴. 아니 근데 여기 동네 사람들 꽤 자주 등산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사람 하나 안 보이지? 개미 한 마리 안 보이거든요? 원숭이만 잔뜩 있고. 어, 느낌 온다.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 사람 있다. 다른 길이 있는데 나 혼자 잘못 온 건가? あのすみませんがミノ水ですか?
あ、そう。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내가 길을 잘못 들었나 봐요. 여기 <laughs> 가족 단위로 엄청 오네. 그리고 원숭이 퇴치용으로 돌을 계속 들고 다니는데 사람들 시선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 내려놓고 물어봤습니다. 아, 여기 뭐야, 평화롭네. 아, 일단 돌은 내려놓을게요. 아니, 아까까지만 해도 스릴러였는데 갑자기 장르가 바뀌었어요. 일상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지. 이 길로 가는 거 맞아요. 산이라서 지피에스가 안 터졌던 게 아니라 길을 벗어난 거였어요. 쭉 걸어 볼게요. 중간에 이렇게 가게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와, 근데 이 산 잠깐이지만 짱재미였어요. 폭포까지 가는 길이 되게 잘 되어 있거든요. 차도 막 다니더라고요. 여기 웬 원숭이 그림이 있네? 잠시만, 이거 한번 번역기 돌려볼게요. 천연 기념물인 원숭이한테 음식을 주지 말래요. 아까 내가 본 게 천연 기념물 원숭이인가? 그래도 야생 원숭이는 위험합니다. 중간중간에 쉬고 가라고 쉼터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길 엄청 다듬어져 있고. 또 하나 배웠어요. 입산할 때는 경로를 잘 봐야 됩니다. 나카노 센몬. 아, 뭐야, 지금 길 따라 걷는데 반대쪽에 폭포 있다고 또 나오는데요? 나 길 잘못 들은 거야? 쭉 걸었는데? 왜 이래? 다시 돌아가고 있거든요? 잘못 들었나 보네. 와, 그렇네. 아까 원숭이한테 먹이 주지 말라고 한 표지판에서 아무 생각 없이 우회전 했거든요, 이쪽으로. 근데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 다행입니다. 금방 잘못된 거 찾아가지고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냥 사람들 보이는 쪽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슬슬 어둑해지고 있거든요. 노을 좀 보고 야경 좀 보고 될래나? 뭐 아무튼 일단 가보겠습니다. 작은 상점가가 있는데 오랫동안 운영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렇게 계곡은 되게 물 맑고 예쁘네요. 미노폴 나와 있거든요. 와, 폭포가 일본어로 타키래요. 몰랐는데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다가가 볼게요. 와, 여기 계곡 멋있다. 깨알같이 쓰레기가 버려져 있네요.
미노오 폭포이고요. 요 아래쪽에 작은 연못 있고, 와, 당연히 천연 폭포겠죠. 와, 높이가 상당합니다. 물소리도 계속 들리는 게 좋고요. 주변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 표지판이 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와, 와, 그리고 이거지. 이거라니까. 사루 아부나이. 원숭이 위험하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오버한 게 아니라니까. 완전히 어둑해졌습니다. 여기 폭포 앞에 앉아가지고 멍 때릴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앉아서 멍 한번 때려볼게요. 잠시 폭포 멍을 때렸고요. 사진을 찍어볼게요. 실시간으로 어둑해지니까 빨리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물을 보면은 굉장히 맑아요. 폭포에서 내려온 물이 그대로 산 아래까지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기 옆에 빨간 다리가 있는데 여기서 한번 볼게요. 여기가 짱이네. 다리에서 보는 게 멋있습니다. 와, 여기도 원숭이 안내가 있어요. 천연 기념물인 원숭이에게 먹을 거를 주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한글로 되어 있네. 음식물을 주지 않는다. 음식물을 보여주지 않는다. <laughs> 접근하지 않는다. 반드시 지켜주세요. 아니, 나도 접근하고 싶지 않은데 지들이 온다니까. 천연기념물이라서 완전 무적이네요. 이제 슬슬 불도 켜지고 어두워지고 이거 보러 온 거예요. 많이 봤고요. 멋지네요. 폭포 주변으로도 암석들이 굉장히 멋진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들도 그렇고요. 길 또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면은 미노 폭포 전망대가 있다고 하거든요. 아, 저긴가 보다. 저기 딱 봐도 위에 뭔가 구조물이 있는데 저기서 폭포가 잘 보일래나? 우선 가볼게요. 맞습니다. 여기 무슨 군사시설 같이 생겼어요. 일단 전망대는 맞거든요. 근데 폭포가 안 보여. 나무에 가려서 폭포가 안 보이기는 한데 전경을 확인할 수 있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잘 본 거고요. 다시 내려가 봐야죠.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게 뭔가 했더니 화장실이네. 화장실이 엄청 좋게 되어 있는데요. 어두울 때 원숭이 나오면 진짜 장난 아니겠다. 여기 사는 애들은 그냥 마실 나오듯이 뛰어서 오나 봅니다. 애기가 막 올라가네요.
산 내려가는 길목에 웬 굴다리를 발견했거든요. 이게 진짜 센과 치히로에 나오는 굴다리 느낌이에요. 여기 지나가면 유바바가 있는 세계로 가는 거잖아요. 와, 어두워. 물려. 안 되겠다. <laughs> 빠져나올게요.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요. 여기가 곤충박물관이에요. 맞네. 이 곤충박물관 뒤쪽에 산길 통해서 갔었거든요. 앞에서 보니까 되게 평화롭다. 뒤에서 보면은 막 원숭이들이 쫓아오거든요. 근데 원숭이 아까 이 부분이었는데 이게 가로등이 있어도 어둑하니까 분위기가 묘해요. 아무리 오고 가는 사람이 있다고 해도 그렇습니다. 아니, 내가 아까 산 초입에 어떻게 잘못 들었지? 산으로 가는 길하고 폭포로 가는 길 이렇게 양쪽에 있었나? 아니, 이렇게 좋은 길을 놔두고 <laughs> 원숭이랑 추격전하고 가는 길목에 웬 다리가 있어서 건너볼게요.
뭐 하는 데인데? 아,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쉼터이고, 아, 그냥 별거 아니었습니다. 진짜 센가치히로 느낌 난다. 오, 물소리 들리고요. 야경 좋고요. 가게 내부 보니까 카페 같은데요? 불은 엄청 환하게 다 켜져 있는데 손님은 없어요. 여기에요. 착각한 게 맨 처음에 일로 왔을 때 이 왼쪽 길, 산길을 갔거든요. 근데 폭포까지 가려면 이 오른쪽 길로 가야겠어요. 근데 저는 이 오른쪽 길이 너무 완만하고 그래가지고 폭포 가는 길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아무런 의심 없이 이 산길로 갔던 건데 이 산길로 들어간 것부터가 잘못된 거였죠. 와, 지금 들어갈 수 없어요. 완전 칠흑같이 어두워요. 와, 기념품샵 아직도 운영하네요. 아까 일로 안 왔던 것 같은데? 아, 맞네 맞네. 아까 올 때는 이 길이 아니었는데 이 길로도 갈 수 있어서 괜찮아요. 또 뭐야, 왜 원숭이 그림이 있어? 신창 센베이? 센베이 사서 원숭이 주라는 얘긴가? 먹을 거 주면 안 된다고 써있던데? 저거 뭐야? 저기 위에 뭐 있거든요? 호텔인가? 산 위에 다리 건너서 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는 거네. 아까 지도 보니까 여기 무슨 온천 호텔 있다고 본 것 같은데 그건가 보네. 아, 맞네. 네, 호텔입니다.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